네, 정말 나쁜 여자는 남의 남자를 뺏어가 이십 년 동안 살았는 여자가 있어요. 근데 저희 집에 처음 왔을 때 울고 불고 막 너무 없어서 점을 보고 이렇게 했는데, 저는 그 사람 정식 부분에 점을 보면 사주가 나오잖아요. 그래 남편이 당신한테 몇 번째, 당신이 이 남자한테 몇 번째 여자고 이러니까네 가만히 있더라고. 세 번째, 네 번째 여자니까 세, 네 번째는 아니고 세 번째 여자인데, 남편이 첫 부인, 본, 첫째 부인하고 결혼해가 이혼을 하고 둘째 부인하고도 이혼을 하고 자기하고 살았다는 거. 제가 보니까 이 사람은 이혼을 안 했어. 양다리를 양쪽 집을 왔다 갔다 하는데 여자가 너무 좋았어. 여자가 남자를 너무 좋아해가 이십 년 동안 살면서 남의 남자를 뺏어서 제가 남의 남자 돌려주라 그랬어요. 네 거 아니니까 돌려주라 했는데 그걸 끈을 못 놓고 있다가 제가 이래서 저한테 구슬하면서 삼 일 안에 구슬하고 난 뒤에 삼 일 안에 너 남편이 여관에 가든지 어디 가든지 너그 눈에 띌, 네 눈에 띌, 네 눈에 띄는 게 아니라 너그 아들 눈에 띌 것이다 라고 했는데 딱 삼 일 때 되는 날 아들 친구가 여관에 가는 걸 보고 사진을 찍어 아들한테 해가지고 그 일이 있어가 풍비박산이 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제가 그랬어요. 네 거 아니니까 돌려주고 네 남편은 원래대로 제자리 갔잖나. 근데 이 여자가 그 남편하고 헤어지게 된 경, 동기가 그 전에 어떤 남자하고 연애를 하면서 전화로 세 시간, 두 시간 동안 새벽에 통화를 하다 남편한테 들켜가 남편이 그때서부터는 내놓고 이제 부인하고 본부 여관에 들어가고 하는데, 자기는 착각하는 게 자기가 본추고 그 사람이 첩으로 첩이 첩고를 못 본다고 그렇게 돼서 헤어지고 남편을 돌려준 적이 있어요. 제가 돌려준 남편은 갔어요. 그래 그, 그분은 저하고 왼수가 된 거죠. 그게 참 나쁜 사람. 애기까지, 애기도 홍길동이 됐는 거라. 호적에도 못 올라가고 자기는 미혼모로 그래 살면서 그게 들통이 나가 아들한테도 원망을 많이 들었어요. 아들이 뭐 가지 뭐 안 가겠어요. 근데 그 아들도 제가 설득을 시켜 어떻게 하나, 너무 안 그러면 되지. 그렇게 해가 자기가 그냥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또 그분은 저한테 안 오더라고. 전부 다 그래 되니까 안 오더라고. 그건 제가 나쁜 게 아니고 그 여자가 나쁜 거잖아. 남편한테 줘야 되는, 남편을 주인한테 돌려줘야 제가 지 것도 안 돼. 제가 지가 왜 가지고 있냐고 돌려줘라 했거든. 우리 신명이 할머니가 불사 할머니가 니꺼 아니니까 돌려줘라, 니꺼 아니니까 돌려줘라 했는데 그 말을 안 듣고 끝까지 들고 있다가 자기가 나중에 낭패를 받죠. 그런 분도 있어요. 네.
손님 중에 가장 그 여자 관계, 연인 관계, 연인 관계로 와가지고 어, 고민거리를 해결한 그 신도
네. 예. 예. 예, 있습니다.
아, 있어요?
네, 많아요.
어.
그 예를 들면 가정이 있는 부인인데 남 A는 총각이고 자기는 남편이 있는데 이 총각하고 나이도 많이 어려요. 사, 어린 사람하고 사귀었는데 걔가 장가를 간다는겨. 그래, 그러니까 장가 못 가게 좀 해달라고 그런 전화가 와가 상담을 해서 총각이니까 전 처음에 저는 그, 그 가정이 있는 여자인 줄 모르고 혼자 사는 여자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굿을 해줬어. 처음에는 모르고 굿을 하다 보니 유부녀인 거야. 그래 굿을 하다가 못한다 하고 했는데 죽어도 좋으니까 그러면 이 굿을 하면 네가 죽는다 이래도 죽어도 좋다고 그 남자하고 살아 살겠대. 남편은 남편은 남편대로 놔두고 그래서 굿을 했는데 정말로 그 총각이 선도 안 보고 결혼도 안 하고 아직도 혼자가 사는데 이 그 여자분은 남자하고 한 일, 남편을 놔두고 가정을 두고 나가가 일 년을 이 남자하고 살았는데 남편이 이혼한다고 아주 그 안 된다 하니까 제가 그것도 이혼을 자기는 이혼을 하면은 남편한테 위자료를 받는 게 아니고 삼십 년을 살았는데 받는 게 위자료를 도로 내놔야 할 그런 형편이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냐고 변호사한테 가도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이 남 애인을 버리고 남편을 택해라. 남편은 괜찮잖아. 그래서 남편하고 합의 구슬해서 그 애인은 떨어지고 남편이에요. 화장실만 가도 쫄쫄 따라다니고 그렇게 사랑을 귀찮아 죽겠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분이 저는 포항에 있지만 그분은 남양주에 있어요. 그런 분도 해서 성불을 많이 봤어요. 그래가 딸, 큰딸 결혼하고 애가 넷인데 그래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